아, 말씀드렸듯이 아, 오늘의 주제는 미네랄 환원수와 또 어, 파동을 담은 물, 제가 아까 얘기했던 제 딸을 치유했던 그러한 물이라고 하겠죠. 그 두 가지 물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오늘 제가 설명을 할 것입니다. 아, 생명의 물의 조건을 여기에 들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러 가지 좋은 물의 조건들이 있는데, 오염물질이 없는 깨끗한 물, 이건 뭐 아주 상식적인 얘기죠. 아, 처음에 세 가지는 전통적으로 알려져 있는 좋은 물의 조건입니다. 아, 미네랄이 풍부한 물, 약알칼리성의 물, 이것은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어, 시중에 있는 역삼투압 물은 어, 깨끗한 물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깨끗한 물로는 뭐 그 안에 박테리아도 없고 미네랄도 없는 그야말로 깨끗한 물입니다. 그러나 좋은 물의 조건은 미네랄이 풍부하고 또 약알칼리성의 물이어야 됩니다. 그 얘기는 어, 이 두 가지는 동전의 양면이라고 볼 수 있어요. 미네랄이 풍부해야지 약알칼리성이 유지가 됩니다. 만약에 물에 미네랄이 없다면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흡수돼서 약산성의 물이 됩니다. 그래서 역삼투압 물은 깨끗한 물은 물을 만드는 데는 성공했지만 좋은 물을 만드는 데는 과연 성공했는지는 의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전통적인 좋은 물의 조건을 넘어서 사람을 건강하게 하는 물의 조건을 여기 더 추가했습니다. 클러스터가 작은 물. 여러분들 육각수란 단어를 들어보셨죠? 어, 바로 육각수를 얘기합니다. 육각수 환경 속에서는 암세포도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육각수 환경 속에서 사람이 건강해진다는 그런 얘기 들으셨죠? 바로 클러스터가 작은 물을 얘기합니다. 또 만병의 근원이 또 우리 노화의 원인도 활성산소입니다. 활성산소를 물이 없앤다면은 활성산소로, 활성산소로부터 비롯되는 다양한 질병에 대해서 치유 효과를 나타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얘기했듯이 좋은 정보를 담고 있는 물. 이것은 뭐냐면은 동의보감에 서른세 가지의 다른 물이 나옵니다. 아, 찬물과 더운 물이 흔들어주면서 음, 생기는 그런 에너지의 물을 생숙탕이라고 동의보감에서는 표현하고 있고, 그러한 물이 내장질환을 다스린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그렇게 다양하게 기운에 따라서 물을 분류했습니다. 그러나 아, 지금 그 물에 담겨 있는 그런 에너지를 측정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비과학으로만 우리는 생각을 하고 있죠. 그러나 현대과학이 발전하면서 아까 보았듯이 물에 담겨 있는 그런 에너지, 물질의 파동도 과학의 대상으로 이제는 연구를 하고 있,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 여러 가지 물 중에 자연 미네랄 환원수는 생명의 물의 조건을 만족시킨다. 아까 미네랄이 풍부하고 알칼리성의 환원수, 또 육각수의 구조, 좋은 정보를 갖고 있는 그것이 바로 어, 당연히 뭐 깨끗한 물이니까 어, 생명의 물의 조건인데 미네랄로 만든 환원수가 그 생명의 물의 조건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자, 만병통치약은 어디에 있는가? 현대의학에서 만병통치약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현대의학에서 약을 정의하기를 아, 우리 몸에 수도 없이 많은 생체 반응 중에서 단일 반응에 영향을 주는 단일 물질을 약이라고 정의하기 때문에 만병통치약은 현대의학에는 없습니다. 그럼 만병통치약이 과연 있을 수나 있을 거야? 그, 어, 일단 메커니즘을 생각해 볼까요? 만병통치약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만병을 일으키는 그런 조건들은 있습니다. 그건 의학적으로 명확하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많은 질병이 생기죠. 면역, 면역 기능이 저하되면 우리가 감기만으로도 우리 생명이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활성산소가 또 만병의 근원이라고 얘기했죠. 미네랄이 부족해도 만병이 생깁니다. 아, 현대인들은 만성적인 영양실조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고기는 많이 먹어서 단백질 부족에 의한 영양실조가 과거의 영양실조였다면 현대의 영양실조는 바로 미네랄 부족에 의한 영양실조입니다. 아, 미네랄만 좋은 미네랄을 아, 풍족하게 공급해 주는 것만으로도 만성질환이 고쳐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장내 미생물과 인체의 부조화. 우리 몸에 세포가 육십조 정도 되는데 장내, 무세, 장내 미생물은 백조가 넘습니다. 우리 몸의 주인이 과연 우리인지 미생물인지 모를 정도로 우리 몸에는 미생물이 많습니다. 그 미생물이 인체와 친화적인가 아니면 밸런스가 깨져서 우리 몸을 해치는가, 그거에 따라서 우리 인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체에 도움이 되는 그런 미생물이 활동한다면 인체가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많은 퇴행성 질환에 우리가 걸려 있을 때 변에서 냄새가 납니다. 그런 것들이 바로 장내 미생물과 인체가 부조화를 이루고 있는 그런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미네랄 환원수를 가지고 제가 테스트해 본 것입니다. 보시듯이 이것은 아주 미세한 구멍을 통해서 혈액을 흐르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통의 경우에 혈액이 엉겨 있기 때문에, 혈액의 적혈구가 엉겨 있기 때문에 이 조그만 틈을 지나가지 못하는데, 물을 마시고 삼십 분 후에, 어, 이 엉켜있던 적혈구가 깨져서, 어, 이 좁은 구멍을 통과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어, 혈액이 엉킴이 풀어진다면은 혈액순환이 원활해질 것입니다. 또 실제로 현미경으로, 어, 혈액을 관찰했을 때 적혈구가 보통 이렇게 엉켜 있는데 물을 마시고 삼십 분 후에 적혈구의 엉킴이 다 풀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항산화 효과를, 어, 측정해 봤을 때, 어, 비타민 C에 비해 가지고 물을 오십 퍼센트 정도 집어넣고 실험을 했을 때 비타민 C 못지않은 그러한 항산화 효과를 나타내는 것을 실험실에서 관찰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활성산소가 우리 몸에 나쁜 것인데 그것을 억제하는 힘이 물속에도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네랄 환원수에 의해서. 그리고 실제로 물을 마신 쥐에서, 쥐의 조직에서 활성산소의 양을 측정한 것입니다. 그랬을 때 활성산소의 양이 컨트롤 비에서 모든 장기, 간에서, 폐에서, 그 다음에 신장에서 줄어드는데, 어, 비장에서는 오히려 활성산소의 양이 증가합니다. 아, 왜 그럴까요? 비장은 바로 면역 기능을 담당하는 장부이기 때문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이 상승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면역 기능이 물을 마신 쥐에서 상승하는데 여러 가지 면역의 지표가 있습니다. 체액성 면역이라는 것이 있고 세포성 면역이라는 것이 있는데, 체액성 면역은 외부에서 침입한 박테리아를 격퇴하는 그런 힘입니다. 그러한 체액성 면역도 증가했다가 다시 평소보다 약간 높은 상태로 계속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또 세포성 면역은, 아, 죄송합니다. 제가 말을 잘못했습니다. 세포성 면역은 외부에서 침입한 이물질들, 박테리아들을 격퇴하는 힘이고, 체액성 면역은 뭐냐면은 외부에서 어, 침입한 항원을 인식하는 능력입니다. 항체를 만들어내는 그런 능력입니다. 그 두 가지 능력이 어, 물을 마시고 한 달간에 걸쳐서 굉장히 상승했다가 다시 떨어집니다. 떨어지는데 평소보다는 약간 높은 상태에서 계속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들 자연치유에서 어, 면역기능을 상승시키는데 면역기능이 상승될 때 명현 반응이라는 것이 나타납니다. 명현 반응은 바로, 어, 우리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자연치유력이라는 단어를 자연의학에서 사용하는데, 어, 자연치유력과 가장 가까운 현대의학의 단어가 바로 면역기능인 것입니다. 면역기능이 상승할 때 자연치유력이 발휘되면서 명현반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명현반응이라는 것은 과거에 내가 알았던 질환이, 질환과 같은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 자연치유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질병의 상태로 오히려 유발한다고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바로 면역기능이 상승되면 자연치유력이 강화되고 오히려, 어, 질병의 상태 같은 그런 증상이 오히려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명현반응이라고 자연의학에서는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데이터는 명현반응의, 아, 명현, 명현반응에 대한 과학적인 해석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다시 말하면 정리할 때 여러분들 좋은 물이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고 면역기능을 활성화시키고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또 필수 미네랄을, 어, 우리 몸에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그리고 물을 마시고 첫 번째 일어나는 반응이 변해서 냄새가 나지 않는 것입니다. 어, 다시 말하면 어, 만병의 근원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런 다섯 가지 조건들을 해결하는 존재가 있다면 그것은 만병통치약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까 보았듯이 미네랄, 자연 미네랄 환원수는 어, 만병의 근원을 해결하는 그러한 원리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병통치약이라는 그런 단어에 대해서 어, 모든 것을 다 고치는 것이 아니라 메커니즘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항암제를 쓰더라도 항암제, 항암제는 암을 치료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졌을 뿐입니다. 항암제를 쓴다고 모든 병, 모든 암이 치료되지는 않죠. 여러분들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항암제는 암을 치료하는 목적으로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만병통치약이라는 것은 만병을 완벽하게 치료한다는 것이 아니라 메커니즘이 어떤 특정 질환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인, 사람을 활성화시켜서 인간의 자연치유력이 증가함으로 인해서 스스로 질병을 극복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오히려 만병통치약의 원리를 갖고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자, 항암 효과 볼까요? 어, 실제로 실험을 동물 실험에서 봤을 때 좋은 물을 마셨을 때 어, 피부암세포를 주입했을 때 암세포의 성장이 억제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그래프고 실제 사진을 찍은 모습입니다. 또 암이 전이되는 것이 아주 무서운 것이죠. 다른 장부로 암이 옮겨가는 것이죠. 실제로 암을, 어, 암세포를 주사하고 어, 폐에 암세포가 침착이 되는 것을 조사한 것입니다. 이것은 어, 미네랄 환원수를 마셨을 경우고, 이거는 일반 물을 마신 쥐의 경우입니다. 아, 봤을 때 아, 전이 되는 colony가 많이 억제되는 걸 볼 수 있죠. 암세포의 성장도 억제하고 암세포가 전이 되는 것도 미네랄 환원수가 억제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사증후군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당뇨도 있고 혈압도 있고, 그러나 이런 것들을 다 크, 크게는 대사증후군이라고 현대의학은 분류하고 있습니다. 대사증후군을 정의할 때는 어, 혈당이 높은 것, 그 다음에 중성지방이 높은 것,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이 높고, 또 콜레스테롤은 좋은 콜레스테롤과 낮은, 아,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는데, 아, 좋은 콜레스테롤을 에이치디엘이라 그러는데 에이치디엘이 낮은 것을 어, 대사증후군이라고 또 바라보고 있습니다. 비만, 혈압 이런 것들을 대사증후군의 지표라고 보고, 이 중에 세 가지 정도만, 세 가지에 해당이 된다면 여러분들은 대사증후군으로 현대의학에서 분류하고 있습니다. 어, 당뇨가 태생적으로 바, 발현이 되는 그런 올레티에프라는 쥐를 유전공학적으로 만들어서 아, 미네랄 환원수를 마시게 하고 측정을 해봤을 때 어, 중성지방이 현저하게 컨트롤 쥐에 비해서 줄어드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혈당도 어, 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혈당이 원래 엄청나게 올라가는, 올라가도록 디자인되어 있는 쥐기 때문에 혈당이 오르는 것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만은 상대적으로 어, 컨트롤 쥐에 비해서 혈당이 낮은 것을 어, 오랫동안 관찰한 결과 알 수 있었습니다. 콜레스테롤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체적으로 콜레스테롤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여기 데이터로 표현을 못했습니다만 에이치디엘이라는 우리 몸에 도움이 되는 그러한 콜레스테롤은 오히려 상승하는 것이 또 관찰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어, 자연 미네랄로 만드는 그런 환원수는 항암 효과와 항당뇨 효과를 보입니다. 어떤 항암제도 당뇨에 효과가 있다는 얘기는 여러분들이 들어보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혈당과 중성지방, 콜레스테롤을 낮춥니다. 여러분 데이터로 보셨죠? 그리고 항산화 효과와 면역 증강 효과를 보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활성산소와 면역기능 저하로 비롯되는 다양한 질병이 있음을 제가 말씀드렸죠. 이러한 다양한 질병에 자연 미네랄로 만든 환원수가 효과를 나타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물을 마신 분들이 병이 고쳐졌다고 리포트한 것들을 여기서 정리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살펴봤듯이 암과 당뇨, 비만 이런 것들의 효과가 있고요. 이건 실험적으로 증명이 됐죠. 고혈압에도 효과가 있고 저혈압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것은 또 변비에도 효과가 있고 설사도 있습니다. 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변비와 설사는 반대의 질환이죠. 그런데 하나의 약이 변비와 설사를 해결한다면은 그야말로 만병통치약에 가까운 것이 아닌가. 원리가 특정 질환을 치료하는 현대의학과는 달리 만병을 치료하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구나 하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숙취, 악취변 마찬가지입니다. 악취변이 물을 마시고 그 다음날부터 사라집니다. 술을 어, 어, 많이 마시는 분들은 그 다음날 어, 술과 함께 환원수를 마신다든지 음주 후에 미네랄 환원수를 마셨을 때 숙취가 거의 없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내장질환도 마찬가지고 골다공증, 통풍, 결석, 오십견, 관절염 이런 것들이 자연의학에서는 다 하나로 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질환들이 물만 마시면서 약이 아니라 물에 의해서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토피성 피부염, 천식, 알레르기성 비염, 이것은 면역기능의 혼란에 의해서 생기는 질환들입니다. 이 세 가지는 자연의학에서는 다 같은 질환으로 봅니다. 자연 미네랄 환원수를 마심으로 인해서 아토피성 피부염과 천식과 알레르기성 비염이 다 고쳐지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생리통, 생리통은 많은 여성분들이 생리통에 고통을 받고 있는데 특히 화학물질에 많이 노출된 젊은 여성들이 요새 어, 생리통이 아주 심합니다. 그 생리통이 자연 미네랄 환원수를 마시면서 바로 그 다음, 거의 그 다음 사이클 가기 전까지 그 생리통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여성한테 특별히 도움이 되는 그러한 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저희가 실험한 바에 의하면은 그 부산에 있는 유치원에서 저희가 어, 테스트를 했을 때 아토피성 피부염이 거의 삼십 퍼센트가 넘게 나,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임신 중에 어머니들에게 앙케이트 조사를 했을 때 아, 임신 중에 청량음료를 어, 하루에 한 병 이상 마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의 자녀들은 어, 통계를 다시 내봤을 때 아토피인 확률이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여러분들이, 어, 여성분들이 임신 중에, 어, 청량음료를 많이 마신다든지 그러면은 아토피성 피부염이 아이가 아토피성 피부염을 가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얘기죠. 왜냐면은, 어, 태아는 양수를 먹었다, 뱉었다 하는 그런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엄마가 어, 마시는 청량음료나 카페인 음료가 양, 어, 태아에도 영향을 주는 것이죠. 그래서 양수가 깨끗해야 하는 것이 중요한데, 어, 바로 자연미네랄 환원수를 마셨을 때 양수가 아주 깨끗하게 아, 관찰이 되는 것을 우리가 토끼 실험을 통해서 관찰을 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어, 중금속을 오염시켰을 때, 어, 양수에서 중금속의 농도가 스무 배 이상 높게 관찰이 된 적도 있었습니다. 어, 그러나 미네랄 환원수를 동시에 먹였을 때, 어, 양수에서 중금속의 농도가 상대적으로 낮게 나타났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어, 좋은 물은, 미네랄 환원수는 양수를 깨끗하게 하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어, 해로운, 우리 몸을 해치는, 태아를 해치는 해로운 물질에 대해서도 방어하는 그런 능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아토피성 피부염이 심한 학생이 있었는데 모발 검사를 했을 때 납 중독인 것을, 납의 농도 굉장히 높게 관찰되었습니다. 근데 미네랄을, 어, 잘 미네랄 환원수를 줬을 때 한 달 후에 다시 검사했을 때 납이 다 사라져서 정상으로 회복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 어, 외국의 선교사, 프랑스의 선교사였는데 그분이, 어, 아말감 치료를 하면서 수은 중독인 상태예요. 그래서 항상, 어, 정기 검진 때 수은 중독으로 나오는데 미네랄 환원수를, 어, 삼 개월 마신 후에 그때 마침 정기 검진이 있었는데 놀랍게도 몸에서 수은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정상으로 돌아온 것이죠. 다시 말하면, 어, 상식적으로 중금속은 몸에서 배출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미네랄 환원수를 마실 때, 어, 중금속뿐 아니라 여러 가지 환경 호르몬이 몸 안에서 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생리통이 사실은 외부의 그 환경 호르몬에 의해서 형성이 되는 것이 요새 의학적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연 미네랄 환원수에 의해서 생리통이 없어질 수 있다는 것은, 아, 다시 말하면 환경 호르몬도 체내에서 배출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른 의미에서 물이 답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물이 파랑새인 것입니다. 바로 자연미네랄 환원수가 수소를 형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를 다시 챕터 이를 정리하면 물은 지구 표면의 칠십 퍼센트 차지하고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마신 물은 내 몸에 흡수돼서 삼십 분 안에 아, 내장과 피부까지 이르러서 바로 내 몸이 되는 것입니다. 그 물만큼 내 몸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존재는 없습니다. 마시는 물을 무시하고 건강하기를 바라는 것은 가까이 건널 수 있는 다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멀리 돌아가는 것보다 더 어리석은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알고도 단지 깨끗한 물을 고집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물을 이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이유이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끊임없이 물에 대한 강연을 대중에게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 생명의 물, 기적의 물.